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엘리사 시대의 한 과부 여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원턴 원하지 아니하던 어려운 일들과 여러 가지의 다양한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때에는 그 어려움이 심해서 숨이 막힐 정도로 절망한 순간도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이 과부 여인도 그러한 순간을 만났습니다. 남편이 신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남편이 죽게 됐습니다. 근데 남편이 살아있을 때에 많은 빚을 진 모양입니다. 이제 그 빚을 갚을 수 없는 형편이 이르게 되자 그 채주가 두 아들들을 종으로 삼으려고 하는 이러한 절박한 위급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선지자에게 이러한 어려움의 상황을 고하게 되는 거지요. 이 성경에는 자세하게 왜 돈을 빌렸는지가 나와 있지 않지만은 혹 늦은 나이에 신학교를 가느라고 빌렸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아합 왕의 이러한 주의 종들을 괴롭히는 상황들 속에 오바디아처럼 주의 종들을 감추어 보살피느라고 돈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엘리사 선지자를 도와서 이 신학교의 선지자로서 직접적인 일에 관여하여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느라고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 내 남편이 깊은 신앙에 하나님을 잘 섬긴 줄 무엇보다도 엘리사 선지자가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합니까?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듯 이 여인은 지혜롭게 주의 종을 찾아갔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째로 네 집에 있는 것을 물어봅니다. 사 장 이 절에 보시면 너의 집에 무엇이 있느냐.
이것은 비단 집에 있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 자신에게 무엇이 있느냐라고 물어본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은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환경 가운데 축복으로 이루어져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원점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는 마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너의 마음이 어떠냐? 마음이 부정적이냐? 아니면 마음이 긍정적이냐? 마음이 성경 말씀에 믿음에 있느냐? 아니면 그 마음에 의심이 가득해 불신에 있느냐? 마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 엘리사 선지자가 이처럼 물어봤을 때에 기왕이면 우리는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가 아니라 아직 제게는 기름 한 그릇이 남아 있나이다. 제게는 믿음이 있나이다. 순종의 마음 자세가 있나이다. 건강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사명길에 행할 수 있는 달란트에 대한 확신한 믿음이 제게 있나이다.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각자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순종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자세일 수 있습니다. 달란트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없는 속에서도 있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보이셔야 합니다. 둘째로 엘리사 선지자는 모자르면 이웃에게 빌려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이웃에게서 빈 그릇들을 다 빌려와 그곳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그 축복을 주시려고 할 때에 이 말씀은 이웃에 가서 뭘 빌려오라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에 대한 적용을 우리는 성경에서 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에게서 믿음의 그릇을 빌려야 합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에 예비하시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삭에게서 순종의 그릇을 빌려와야 합니다. 그 순종한 이삭의 모든 길들 속에 파는 곳마다 샘물이 터지는 사막과 같은 광야에서의 샘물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야곱에게서 기도의 그릇을 빌려와야 합니다. 어려운 환경들 속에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늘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에서 형의 그 분노의 마음을 하나님은 얍복강을 통해서 그 천사와 씨름하는 장면 속에 바꾸어주게 됩니다. 또 요셉에게서 꿈과 소망의 그릇을 빌려와야 합니다. 감옥에 갇히고 억울한 여러 일들을 당하지만 끝까지 잡았던 그 소망의 꿈의 그릇을 통해 요셉은 애굽을 다스리는 속에 총리의 자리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둘째로 이 엘리사 선지자는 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장 사 절에 너와 네 두 아들과 함께 빌린 그릇을 안에다 집어넣고 문을 닫으라. 이 문을 닫으라고 하는 것은 세상과 믿음 안에서의 그 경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문이라고 하는 것은 밖과 안의 경계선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그래, 불신의 그 마음에서 세상에서 벗어나 믿음의 그 마음을 갖고 경건의 자세, 하나님의 역사할 준비를 믿음의 자세를 갖추어 놓아라. 그러므로 해서 빌려온 온 그릇에 기름이 가득 차도록. 기왕 빌릴 때 우리는 성경에서 더 많은 것을 빌리십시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가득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믿음을 쫓아 많은 성경의 그 믿음을 선진들에게서 빌리십시오. 오늘도 그러므로 해서 가득 채워주는 역사, 채울 뿐만 아니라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남게 되는 그 역사를 통하여 내 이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